나는 어느 날 아침 나무 등걸에 붙어있던 나비의 번데기를 떠올렸다. 나비는 번데기에서 구멍을 뚫고 나올 채비를 하고 있었다. 나는 잠시 기다렸지만 오래 걸릴 것 같아 견딜 수 없었다. 나는 몸을 굽혀 입김으로 데워주었다. 열심히 데워준 덕분에 기적은 일어나야 할 속도보다 더 빠르게 내 눈앞에서 일어나기 시작했다. 집이 열리면서 나비가 천천히 기어나오기 시작했다. 이어진 순간의 공포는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것이다. 나비의 날개가 도로 접히더니 쪼그라들고 말았다. 가엾은 나비는 그 날개를 펴려고 안간힘을 썼다. 나는 내 입김으로 나비를 도우려고 했지만 소용없었다. 번데기에서 나오는 과정은 참을성 있게 이루어져야 했고 날개를 펴는 과정은 햇빛을 받으며 서서히 진행되어야 했다. 내 입김은 때가 되기도 전에 나비를 날개가 온통 구겨진 채 집에 나서게 강요한 것이었다. 나비는 필사적으로 몸을 떨었으나 몇 초 뒤 내 손바닥 위에서 죽고 말았다.